항상 미키군 보면 아침에 일어나면 혼자 이렇게 하고 곰곰이 생각을 합니다. 근데 그 눈빛을 보면 우세에 찬 눈빛이에요. 무슨 꿈속에서 무슨 꿈을 꿨는지. 밥 먹을 때도 저희는 뭐 신나게 먹습니다. 뭐 신나게 먹는데 이 친구는 항상 가을이에요. 계절이 항상 가을이고 막 기름이 똑똑 떨어져요. 느끼해 죽겠어요. 입술 보세요. 입술. 입술 번쩍번쩍거리죠. 아주 기름이 <laughs> 기름이에요. 기름.
직접 볼 수 있습니까? 확인시켜 주십시오.
아, <laughs>
나 안 해!
난 할래. 자, 좋습니다. 애교쟁이 인정하겠습니다. 이거 뭐 YooChun 군보다 더 애교를 보여주실 분 있으십니까? 창민군 한번 볼까요?
불가능합니다.
불가, 그러면 최강.
전 인정합니다.
아, 애교쟁이로 인정. 인정하시겠습니까? 인정 못하면은 YunHo 군이 더 이 상대는 애교를 보여주시면 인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
먹은 만만치 않습니다.
YunHo 군의 애교도 한번 볼까요?
저 솔직히 애교 없습니다. 하지만 KM이 원한다면
케미 원합니다.
예, 딱 아주 잠깐에 예.
네.
싹스하게 앙앙 싹스하게 앙앙.